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대박이 주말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을 햇살에 다육이들이 듬뿍 빵긋빵긋하게 웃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들 보세요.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환상적이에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프랭크 슈퍼클론 색깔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 외에 가을 햇살을 듬뿍 받은 다육이들이, 아가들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희 다육맘들을 마음을 설레게 하기도 하지요. 요 색감들을 보면서 즐거움과 행복, 하루의 멋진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오늘 다육이네에 대박이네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들 보세요. 색감이 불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색감이 아주 말 그대로 홍시예요. 홍시가 가격이 8,000원 하는 홍시예요. 제가 최고로 이쁜 아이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색감이 아주 햇빛에 보세요. 지금 아가들이 최고 이쁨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시가 8,000원입니다. 옆에 보면 누다금이에요. 누다금, 가격은 5,000원 하는 누다금이고, 금도 있고요. 바닐라비스도 있고요. 라울, 비울이네. 얘는 라울이 아니라 비울이, 라울하고 거의 비슷한데 입장이 조금 크고 통통한 것 같습니다. 비율 가격은 3,000원입니다. 홍시가 색감이 다육맘님들 마음이 아주 아주 설레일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파이어필라가 4,000원 하는 파이어필라예요. 입장 한번 보세요. 썩난 까치 같죠? 파이어필라 가격은 4,000원 하는 파이어필라입니다. 여기 보면 실루엣도 속에서부터 요런 색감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실루엣도 4,000원. 옆에 보면 또 실루앙스가 가격도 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실루앙스는 2구도 있고요. 1구짜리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 실루앙스 가격은 4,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나나 구미니 나노 구민입니다. 나노 구민이가 12,000원 하는 나노 구민이에요. 나노 구민이는 입장을 정리하면 아주 꿀복지를 하고 있답니다. 나노 구민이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여기는 매직젠 골드. 매직젠 골드는 말 안 해도 지금 아이들이 얼마나 예쁜지 알겠죠? 햇빛이 붙어서 보여드리기가 매직젠 골드 가격은 10,000원 하는 매직젠 골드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 아이가 햇빛이 제가 하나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까망이 시리즈에서 블랙퀸이 있네요. 블랙퀸 가격은 5,000원 하는 블랙퀸입니다. 예쁘죠? 블랙퀸도 종자가 금종자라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는 금이 나와 있죠. 블랙퀸 가격은 5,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블래프가 이렇게 목지라가 수형이 잘 잡혀져 있네요. 블래프 가격은 8,000원입니다. 8,000원이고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잘 연결해져 있는 블래프가 수형도 좋고요. 8,000원입니다. 그 외에 아침에 이렇게 따사로운 햇빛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햇빛에 아주 야구생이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색깔이 햇빛이 너무 좋아. 아침에 이렇게 제 그림자가 비치네요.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답니다. 여기는 멕시코 플랜시스 가격은 5,000원 하는 아이인데 2구로 되어 있네요. 2구로 되어 있어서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네요. 멕시코 플랜시스 가격은 5,000원입니다. 아유, 그 옆에 홍씨가 자꾸 저를 이끄는 것 같아요. 색감이 홍씨가 옆에서 자꾸 저를 땡기는 것 같습니다. 또 옆에 보면 이 아이는 립스틱 4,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기 보면 페리도트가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페리도트가 2,000원 하는 포트입니다. 2,000원 하는 포트인데 밑에 자구도 이렇게 있습니다. 페리도트 가격은 2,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언슬로우 언슬로우가 노랗게 익었어요. 언슬로우가 이렇게 노랗게 익었답니다. 가격은 2,000원 하는 언슬로우 가격은 2,000원입니다. 노랗게 익었어요. <laughs> 여기 보면 나나쿠미니, 조금 전에는 12,000원 하는 나나쿠미니 보여드렸지요. 요 아이는 4,000원 하는 나노쿠미니입니다. 나노쿠미니가 4,000원 하는 나노쿠미니입니다. 요 아이도 4,000원인데 입장을 정리하면, 하엽 정리를 하면 아주 꿀벅지가 나오지요. 요 아이는 메비나검이 5,000원 하는 메비나검입니다. 요 아이도 너무 오동통하니 발톱을 뽐내고 있습니다. 코만도스 블랙, 코만도스 블랙이 요렇게 예쁘게 더 있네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코만도스 블랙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요렇게 발톱을 뽐내고 있습니다. 가시오 적금도 있고요. 색감 한번 보세요. 가시오 적금 너무 예쁘죠? 가시오 적금입니다. 가시오 적금 가격은 8,000원 하는 가시오 적금입니다. 먼디가 요렇게 색감이 예뻐졌어요. 요렇게 먼디가 8,000원 하는 먼디가 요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요렇게 먼디 가격은 8,000원입니다. 블랙베어도 아주 색감이 까망이가 되어 있네요. 블랙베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삼페인도 3,000원 하는 삼페인도 요렇게 잘 연결해 있습니다. 샴페인 3,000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연결해져 있습니다. 소인제검, 복륜으로 되어 있는 소인제검입니다. 복륜으로 되어 있는 소인제검 14,000원입니다. 아주 잘 연결어진 라울도 있네요. 라울이 요 아이는 9,000원 하는 라울입니다. 아주 입장을 한번 보세요. 완전히 동글동글하니 잘 익은 라울입니다. 라울이 9,000원 하는 포트가 요렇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예쁘죠? 요 아이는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다이아몬드 펄 너무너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색감이 속살에서부터 이렇게 오묘하게 전체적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다이아몬드 펄 가격은 36,000원입니다. 36,000원 다이아몬드 펄도 있고요. 이 아이는 가시오적금 군생입니다. 가시오적금 군생 이 아이도 아가야가 이리 있고요. 이 아이는 20,000원 하는 가시오적금입니다.
요 아이는 1930 에보니 1930 마리아입니다. 1930 마리아가 가격은 14,000원입니다. 1930 마리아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보세요. 너무 잘 연그러서 가운데에 젤리처럼 보이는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가 가격은 3만원 하는 프리모리가 너무너무 한입으로 잘 연그러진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가 너무 잘 연그러서 속살에 젤리처럼 되어가고 있는 프리모리 가격은 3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레드린스 가격은 8,000원인데 요 아이도 예쁘죠? 지금은 다 여기가 안 예쁜 아이가 없습니다. 요 아이는 캔버스가 뛰어난 자구가 하나 있네요. 캔버스 가격은 2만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포스가 좋답니다. 캔버스가 가격은 2만원 하는 캔버스입니다. 요 아이는 위에서 비춰드릴게요. 사이즈가 커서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가격을 2만원이네요. 홍상생술 가격은 2만원입니다. 색감이 최고로 빨리 물들어가는 아이가 홍상생술이죠. 홍상생술 가격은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사른소톤도 이렇게 잘 똘똘하니 잘 연결진 아이도 있고요. 여기는 황진이입니다. 오랜만에 황진이를 보는 것 같네요. 황진이가 15,000원 하는 황진이가 이렇게 잘 연결해졌답니다. 포스 보세요. 황진이가 15,000원 하는 황진이입니다. 아주 포스가 이쁘죠? 황진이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옆에도 볼게요. 달맞이도 있네. 달맞이를 분갈이를 해서 제가 이렇게 나눴답니다. 대박이 나 봐봐. 이렇게 달맞이가 가격은 5,000원입니다. 황진이 발톱 보세요. 황진이 발톱이 예쁘죠? 황진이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여기 보면 샤론스톤 군생입니다. 군생이 자구가 아주 똘똘하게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이렇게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는 사론스톤입니다. 가격은 4만원이네요. 사론스톤 군생 4만원 하는 사론스톤이 요렇게 큰 화분에 꽉 찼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 꽉 찬 샤론스톤 군생입니다. 가격은 아주 착한 4만원이네요. 요 아이가 염자, 불꽃 염자죠. 여기서 더 햇빛이 받으면 요 속살 요 빨간색이 되어가는 불꽃 염자입니다. 염자가 만원 하는 염자가 요렇게 예쁘게 색감이 물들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색감이 물든 불꽃 염자가 만원 하는 포트가 요렇게 햇빛이 색감이 잘 들었네요. 요 아이는 아침에 포스가 장난 아니죠. 엘파소 드림입니다. 엘파소 드림 요렇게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놨더니만 요렇게 색감이 물들어가고 있어요. 파란색을 띠면서도 보라를 띠고 있는 엘파소 드림. 요 아이는 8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8만원 하는 아이가 옆에 보면 같은 엘파소 드림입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여러가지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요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8만원 하는 엘파소 드림이 요런 군생도 있고요. 요렇게 한 몸으로 예쁘게 예쁘고 멋지게 되어가고 있는 엘파소 드림도 있습니다. 옆에 보면 요 아이 보세요. 아까 홍시보다 더 색감 예쁜 프랭크 슈퍼클론이죠. 프랭크 슈퍼클론 색감이 요렇게 색감을 뽐내고 있네요. 가격은 3만원입니다. 엘파소 드림 가격은 3만원입니다. 여기 보면 레드콘도 아주 군생이 되어 있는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가격은 6만원이고요. 여기 노을 군생도 있고요. 노을 군생도 가격은 4만원입니다. 노을 군생이 아주 잘 다져져서 보세요. 지금부터 프랭크 슈퍼클론처럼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 갈 거예요. 연등이 또 입구가 되었네요. 이렇게 아주 봉황처럼 되어가고 있는 연등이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도 연등이네요. 입장에 속살 입장이 연등처럼 쏙 오므라지는 연등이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 보면 미국 마리아가 아주 잘 다져져서 속살을 한번 보세요. 속살이 너무 예쁘죠?
미국 마리아 가격은 2만원입니다. 가격이 2만원이네요. 여기는 원종 판도라, 원종 판도라가 아주 똘똘하게 연그러져서 여러가지 군생으로 되어 있답니다. 여러가지 군생으로 되어 있는 원종 판도라가 가격은 6만원입니다. 6만원. 아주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멋진 아이네요. 원종 판도라 가격은 6만원입니다. 여기 아가 몽블랑입니다. 아가 몽블랑 아주 큰 아이예요. 색감이 아주 깔끔하면서 라인이 이렇게 라인도 선명하게 되어 있죠. 아주 깔끔함과 정교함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여기 보면 이너미스도 이렇게 아주 대품으로 심어놨답니다. 이 아이를 제가 아주 크게 키워보려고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자리 잘 잡혀서 잘 크고 있는 이너미스도 이렇게 대품으로 심어놨답니다. 파랑새 한몸 군생입니다. 파랑새 한몸 군생 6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6만원 하는 아이를 제가 3만원 화분에 심어놨답니다. 요런 아이 완성품도 있고요. 여기 보면 엘콘검 대박이네의 엘콘검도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답니다. 요 엘콘검 좀 큰 아이입니다. 큰 아이가 10만원 하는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가 엘콘검 철화, 요 아이도 가격은 10만원인데 요 엘콘검 철화와 요 엘콘검은 제가 20%를 지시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색이 좋은 엘콘검이죠. 오동통하니 너무 잘 컸어요. 제가 분갈이를 다 해놨답니다. 요 두 아이는 제가 20%를 해드리겠습니다. 요 제클린도 색이 너무너무 맑고 예쁘네요. 이렇게 제클린 26,000원 하는 제클린입니다. 제클린이 26,000원 하는 제클린이 이렇게 예쁘네요. 홍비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홍비입니다. 이렇게 외두짜리도 있고요. 요 외두짜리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하는 외두짜리가 있고요. 이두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이두로 이렇게 등지고 있는 홍비가 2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2만원 하는 아이가 있고요. 요 스텔라 2만원 하는 아이가 있네요. 스텔라도 2만원 한엽 스텔라입니다.
환엽 스텔라도 있고요. 레드애플. 레드애플이 오래되어서 아주 젤리로 되어가고 있는 레드애플이 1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레드애플 10,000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 여기 보면 글램핑크. 글램핑크가 요즘에 최고로 이뻐지는 아이죠. 글램핑크 15,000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 지금 가을 햇살에 대박이네 다육들이 놀놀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가을 햇살에서 지금 최고로 행복한 미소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사론스톤입니다. 사론스톤 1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제는 잘 다져져 있는 사론스톤 10,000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사론스톤입니다. 사론스톤 조금 전에는 10,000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포트에 있는 아이 5,000원 하는 사론스톤입니다. 가격은 5,000원이지만 이 아이 똘똘한 감 보세요. 똘똘한 감 보세요. 너무너무 똘똘하죠. 이 아이가 5,000원 하는 사론스톤입니다. 색깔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사론스톤 5,000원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부케가 이렇게 핑크하게 가을 햇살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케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부케 가격은 30,000원. 여기는 육종 마리아 철화네요. 육종 마리아, 철화가 아니고 군생입니다. 이렇게 육종 마리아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는 육종 마리아입니다. 가격은 제가 볼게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육종 마리아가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이 플리티도 있고요. 여기 보면 줄리아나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줄리아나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이 아이가 여러가지 군생으로 되어 있죠. 속에서도 아가야가 올라오고요. 이 아이가 줄리아나 가격은 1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줄리아나가 색감도 예쁘지만 수형이 잡히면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주말 아침 대박이네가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예쁘게 물들어가는 다육이들을 보면서 행복한 마음으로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대박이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